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백세 건강 할 때 치아 건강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치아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잇몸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잇몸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주과 전문의 김성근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잇몸 관리한다고 해도 이게 나이가 들면서 좀 잇몸에서 피가 난다고도 하시고요. 뭐 냄새가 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또 그런 분들이 제법 많은 것 같아요.
네. 혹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 년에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이 뭔지 아십니까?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이요. 아무래도 좀 가장 흔한 감기? 감기일 것 같아요.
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까지는 급성기관지염인 감기가 일 위였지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는 잇몸 질환인 치은염 및 치주질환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진료를 받은 총 환자는 천육백삼십칠만 이천팔백칠십구 명으로 이 위인 급성기관지염에 비해 일 점 오 배가량 많으며 요양급여 비용 총액은 십오억 팔천구백육십육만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 어, 감기에 일 점 오 배나 환자가 많고요.
네.
또 뭐 십오억 원이 넘는 돈이 들었다고 하니까 정말 엄청난데요. 이렇게 잇몸에 문제가 생기는 게 비단 나이 때문만은 아닐 것 같거든요. 잇몸병 어떻게 해서 생기는 건가요?
네. 먼저 구강 내 세균 및 음식물 잔사에 의해 치태가 형성되고 치태 내 세균들이 분비하는 물질에 의해 잇몸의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어 잇몸색이 변하거나 피가 나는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를 치은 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잇몸의 염증이 심화되고 치아 주변 조직인 치주인대가 파괴되어 치주낭이 형성되고 잇몸뼈 파괴가 일어나면 이를 치주질환이라고 합니다.
네, 치태, 치은 질환, 치주 질환 뭐 이렇게 계속 발전되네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잇몸병이 한 번에 팍 생겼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계를 밟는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잇몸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알 수 있는 징후가 있을까요?
네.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하나, 칫솔질 할 때 피가 묻어나거나 잇몸에서 피가 난다.
네.
둘, 잇몸이 빨갛게 변하거나 부어오른다.
셋, 잇몸이 주기적으로 들뜨고 근질근질하다. 넷, 이와 이 사이가 벌어져 음식물이 자주 끼고 잇몸이 내려가 치아가 길어 보인다. 다섯, 입에서 구취가 나고 치석이나 치태가 많이 보이며 칫솔질로도 깨끗해지지 않는다. 여섯, 단단한 음식물을 씹기 어렵고 치아가 힘없이 움직이는 느낌이 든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은, 어, 잇몸병을 의심해보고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여섯 가지 증상을 잘 확인해서 어, 나의 이런 게 있다 하셔도 바로 병원을 찾는 경우는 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좀 숨기고 뭐 뒤로 미루고 이러실 것 같은데 이렇게 피가 나거나 뭐 잇몸이 시리거나 할 때 이걸 계속 미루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
어, 일반적으로 느리게 진행하는 치주질환의 특성상 조금 불편감이 생겨도 참고 내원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내원을 계속 미뤄서 불편감이 증가한 뒤 내원할 경우 다수의 치아를 뽑게 되거나 이를 뽑은 자리에 잇몸뼈가 부족해 이를 해넣기에도 불리한 조건이 됩니다. 또한 치주병원균은 혈류를 통해 전신적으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임산부 경우 조산을 초래할 수 있으며 치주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는 정상인에 비해 뇌졸중 이 점 팔 배, 혈관성 치매 일 점 칠 배, 심혈관계 질환 이 점 이 배, 당뇨병 경우 여섯 배 발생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잇몸병과 관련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들어주시고요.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저는 번지점프도 거뜬하게 할 만큼 대담한 편인데요. 그런데 치과만 가려고 했다 하면 손발이 벌벌 떨리는 게 어우, 이런 저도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제가 얼마 전에 치통이 너무 심하고 잇몸에 피가 나서 병원에 갔는데요. 잇몸 속이 많이 상했다면서 잇몸 치료를 권해서 받았습니다. 치료받고 나니까 치통도 싹 사라지고 아, 진작에 받을 걸 하면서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잇몸 치료 후에 잇몸에 구멍이 생겼습니다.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 몇 군데나 보이더라고요. 이거 혹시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니면 치료를 뭐 더 해야 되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일단 우선 치과 가는 게 좀 무섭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떻습니까?
네. 어, 보통 치과에 대한 공포가 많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정말 그렇게 해서 미루게 되면은 더 힘든 일이 생깁니다. 조금만 용기를 내시면은 아주 편하게 잘 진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치과 가는 건 물론 무섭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아, 보내주신 사연, 잇몸 치료 후에 잇몸에 생긴 구멍, 이거 왜 생긴 건가요?
치주 질환으로 이미 잇몸뼈가 내려간 상태에서 염증으로 잇몸이 부어 있다가 치료를 통해 염증이 제거되면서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아 치아 공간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공간은 치간 칫솔 등을 이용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공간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그 구멍, 아니 원래 있던 공간이 가려졌다가 잇몸이 부으면서 안 보였는데 치료를 통해서 붓기가 빠지면서 다시 드러난 뭐 그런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잇몸 치료에 대해서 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듣고 싶은데요. 잇몸 치료 주로 어떻게 이루어지죠?
네. 수기구나 초음파 기계를 사용해서 치아에 붙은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스케일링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어서 치과 마취를 한 후 치아 뿌리의 치석과 잇몸의 염증을 제거하는 치근 활택술과 치주소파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치주질환이 많이 진행된 경우 수술을 통해서 염증을 제거하거나 잇몸뼈 재생을 위해 골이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런 치료와 병행해서 항생제를 복용하거나 직접 잇몸에 약물을 주입하기도 합니다.
드디어 저도 익숙한 게 나왔습니다. 스케일링. 스케일링도 그러면은 잇몸 치료의 하나로 봐도 괜찮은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스케일링은 치아 주변의 치석을 제거하는 잇몸 치료 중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네.
보통 정기적인 관리나 치은염 정도는 스케일링으로 좋아질 수 있으나 치주염의 경우 스케일링의 부가적인 잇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상태나 뭐 증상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치료를 다르게 할 수 있겠군요.
네.
그러면요, 또 그 약국에서 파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잇몸약들 종류가 꽤 많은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어떨까요?
네.
치료 효과가 좀 있나요?
어, 티비에서 광고를 하고 약국에서 파는 잇몸 치료제는 단순한 보조제일 뿐 직접 치료 효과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앞서 잇몸 치료에서 설명했듯이 병을 일으키는 치석이나 염증은 제거를 통해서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약만 복용한다고 해서 치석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이번 코너는 오엑스 퀴즈로 긴가민가 알쏭달쏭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치아는 자주 닦을수록 좋다.
아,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께서 항상 하셨던 얘기가 양치 좀 해라, 이빨 좀 닦아라 였거든요. 이거는 맞습니다. 정답 오 하겠습니다.
정답은 세모입니다.
어, 세모예요?
네.
많이 닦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본인이 하루에 이를 열 번씩 닦는데 왜 충치가 생기느냐, 왜 잇몸병이 생기느냐 반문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네.
물론 음식 섭취 후 자주 치아를 닦으면 좋겠으나 중요한 것은 횟수보다는 얼마나 올바른 방법으로 구석구석 잘 닦느냐입니다. 열 번을 닦아도 한 번도 칫솔이 닿지 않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횟수보다는 얼마나 한 번 닦을 때 잘 닦냐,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군요. 네, 이걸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다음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앞니가 벌어진다면 잇몸병의 신호일 수 있다.
어, 앞니가 벌어진다. 왜 벌어질까 어, 생각을 해보면요. 글쎄요, 잇몸이 좀 약해져서 앞니가 벌어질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정답 오 해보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아, 정답 오예요?
네.
근데 이 이유가 맞나요? 정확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우리가 식사를 하거나 입을 다물 때 어금니가 부딪히며 멈추게 되는데 어금니가 닳거나 상실하게 되면 치아의 높이가 낮아져 앞니에 힘이 많이 가해지게 됩니다. 이때 앞니가 앞으로 뻗어지면서 사이가 벌어질 수 있으며 치주질환이 있다면 이런 현상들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금니부터 시작해서 이게 높이가 낮아지니까 앞니가 벌어지는 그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치주 질환도 있는데 뭐 앞니가 벌어진다 이러면 어, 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소금으로 양치하면 잇몸병에 좋다.
아, 이건 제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릴 때부터 목욕탕에서 많이 봤던 광경이거든요. 정답 O입니다.
어, 어른들이나 과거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정답은 X입니다.
X예요?
네.
소금으로 하면 별로 안 좋나요?
소금으로 이를 닦으면 삼투압 작용으로 부어있는 잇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마치 잇몸이 좋아진 것처럼 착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사실은 염증이나 이런 데 치료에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소금 농도가 진할 경우 구강 건조증이 생길 수 있으며 굵은 소금 사용 시 불순물이 있을 수 있고 표면이 거침으로 잇몸에 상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꼭 소금을 사용하여 양치를 하고 싶다면 고운 소금이나 죽염을 칫솔과 같이 사용하거나 일반적인 치약 칫솔 사용 후 소금물로 가글하는 정도가 좋습니다.
TV닥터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선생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건강을, 건강한 잇몸을 위한 삼, 이, 사 수칙이 있습니다. 하루 세 번 이상 칫솔질, 일 년에 두 번 스케일링, 치아 사이사이 치간 칫솔 사용하자입니다. 올바른 양치 습관과 정기적인 치과 관리를 통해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삼, 이, 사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TV닥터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